자, 오늘 가장 뜨거운 이슈 중에 하나였습니다. 오늘뿐만 아니라 6월달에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되는 날, 기대가 또 컨벤션 효과가 가장 컸던 날이 아닌가 싶은데, 바로 덕성, 그리고 서연, NE능률 세 종목 같이 연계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오늘 덕성 10% 가까이 좀 밀린 채로 마감이 되었고요. 이거는 덕성만 이런 건 아니고요. 서연도 마찬가지였고, NE능률 같은 경우는 12% 빠지는 흐름을 기록을 했습니다. 자, 일단 이 기업들, 이 세 종목들 윤석열 대표 대장주로 꼽히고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. 오늘 이제 빠진 이유를 저희가 살펴봐야 되는데, 일단 두 가지 정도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첫째는 아무래도 지금 오늘 이런 일이 있을 거라는 걸 알았잖아요. 그죠? 대선 출정식이 있을 거라는 걸 저희가 예측해 볼 수가 있었고, 그 이슈가 이제 터지고 나니까 사실상 재료가 소멸되었다 라는 측면에서 하락한 부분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기대가 너무 높았다라는 부분도 같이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정치적인 부분은 여기서 언급드리는 게 적절치는 않은데, 그래도 나름 중립적으로 좀 봤을 때 그래도 기대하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기대하는 부분이 있는데, 어떻게 보면 저도 살짝 봤는데 대체로 이렇게 이거는 이렇다 저렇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닌, 이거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습니다, 이런 식의 두루뭉실한 화법을 좀 많이 쓰신 것 같고요. 그와 관련해서 기성 정치인의 냄새가 좀 난다? 라는 부분도 좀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게 아닌가라는 아쉬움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오늘 약간 또 밀리기도 했는데, 근데 그렇다고 끝은 아니죠. 네, 앞으로도 이슈될 부분이 많이 있고, 아직까지는 윤석열을 대체할 만한 야권 주자가 뚜렷하진 않기 때문에, 네, 사실상 또 앞으로 한두 번 터질 가능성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슈 간단히 체크하고요. 대응 방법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대표적으로 이제 덕성을 우선으로 보겠습니다. 자, 덕성 시총 3,800억대 기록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. 종목 자체는 반도체 이런 거 나와 있는데, 네, 상관없죠. 윤석열 관련주. 그냥 관련주라면 관련주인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오늘 출마 소식이 나왔고 재료가 소멸되었다 라는 내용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근데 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1번과 2번 어느 게 더 가능성이 높냐? 그러니까 실망감으로 인한 하락이 더 높냐? 아니면 재료 소멸로 인한 하락이 더 높냐라고 만약 여쭤보신다면 재료 소멸이 사실 더 큽니다. 이건 당연한 거예요. 원래 모든 이제 기업들, 이 주가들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슈가 터지고 재료가 소멸되면 당연히 더 이상 갈 이유가 없으니까 하락하는 게 당연한 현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서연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내용 나와 있죠.
자, 그럼 앞으로 대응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? 일단 NE능률, 뭐 서연, 덕성 이렇게 있는데 추세가 조금 아슬아슬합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무리해서 접근하는 거 이거 그렇게 좋다라고 말씀을 좀 못 드릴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이제 박스권 밴드 그려가면서 하단권에 주가 위치해 있는 모습이라 무리해서 접근하는 건 옳지 않고요. 또 10분봉 62평 모두 이탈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지금 뭐 안전하게 접근하는 게 제일 좋죠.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된다면 기존 종가 기준 저항대를 좀 강하게 형성하던 게 3만대예요. 그래서 덕성 3만 돌파 마감이 좀 나와주면 기존 박스권 돌파하고 추가 랠리 포인트를 좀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뭐 서연 같은 경우도 저항권 돌파 나와야 됩니다. 그렇게 봤을 때 25,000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25,000 돌파 마감이 나와야 돌파한 채로 마감이 되어야 갈 수 있다 라고 보여지고요. NE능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한 적어도 27,500원인데 3만원 정도 돌파 마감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, 이때 사는 게 너무 높을 때 사는 거 아닙니까 하실 수 있는데요. 꼭 그렇지 않습니다. 왜냐면 추세를 신규 형성하게 되면요, 이때처럼 이렇게 결국에 랠리 포인트를 더 강하게 이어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초입 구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런 포인트에서 접근을 이어주시면 되겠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일단 좀 올라오면 차익을 좀 노려주시는 전략을 선택해 주시고요. 반등 나올 때마다 좀 정리를 좀 해주시고 안정적으로 대응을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. 왜냐면 제가 오늘도 보고 또 제가 주식을 어쨌든 좀 오래 하면서 느끼는 건데, 역대 대선 주자 중에 사실 바늘구멍을 통과하고 되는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투표로 당선됐다라는 거는 없고요. 뭐 전두환 이런 케이스가 아닌 이상 제가 좀 너무 가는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제 주식 경험상 그렇습니다. 반기문 같은 경우도 이제 훅 밀려버렸었고요. 안철수도 뭐 마찬가지였고 뭐 다 비슷비슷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뭐 이거를 싫어라 한다 뭐 그런 내용이 아니고요. 조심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돌풍을 부는 그런 주자들 위주로 주가가 좀 강하게 뛰는데 반대로 또 강하게 미끄러지거든요. 대선 테마 중에 제일 위험한 그런 흐름을 잘 나타냅니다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, 네, 당부드립니다.
다소 마찬가지였어요. 다소 나중에 이제 예를 들면은 기존에 박근혜나 이명박 대통령 같은 경우 추세가 비교적 안정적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전부터 예고가 됐던 주자들, 나름 뭐 신뢰나 검증이 좀 됐다라고 판단되는 그런 기업들의 테마주들의 추세는 좀 안정적이지만 좀 갑자기 나타났을 때 그때는 좀 불안정하다. 이재명 지사도 저번 대선 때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. 돌풍이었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감안해서 보시면 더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좀 길었는데 어쨌든 3만 라인, 25,000 라인 뭐 이렇게 해서 돌파 마감 시 매수를 더 적극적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